자, 십사 번 일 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that냐 what냐의 문제는요. 자, 일 번, that냐 what냐의 문제는 네, 정리합니다. 앞에가 명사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예, 와, 어, that되면 뒷문장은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되겠죠. 반면에 what은 앞에 명사가 없고요. 뒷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됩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자, that은 앞에 명사가 있고 뒷문장이 완벽해. 이럴 때 that을 우리는 동격의 접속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됐죠? 근데 반면에 이거 말고도요, 명사가 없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that절이 나오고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 경우에는 우리는 이걸 그냥 접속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포인트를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앞에 명사가 있고 뒷문장이 완벽하면 동격의, 동격, 이거와 이 뒷문장이 격이 같다는 말이야. 보충 설명해 준다는 개념이죠. 접속사가 되고요. 명사가 없는 경우 그 다음에 that절이 나오고 뒷문장이 완벽하면 이거를 그냥 우리는 접속사라는 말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자, 이 접속사의 예로 한번 가볼까요? 자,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 뭘 믿어? That. 자, he loves me. 그가 나를 사랑한다고 나는 믿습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죠. 이럴 때 우리는 이 that을 접속사 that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요거하고 선생님이 굉장히 유사하게 한번 예를 써볼게요. 잘 봐요. 나는 믿는다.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러면 비슷하게 나는 I am so hungry. 선생님 이렇게 문장을 썼어요. 어우, 나는 너무 어떻게 돼요? 배가 고파요. 그랬더니 나는 어, 나 너무 배고파. 그러니까 난 어, 야, 나 어떤 것도 먹을 수 있어. I can eat anything. 자, 나는 어떤 것도 먹을 수 있어요. 라는 말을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요, 문장 보시다시피 주어와 동사가 나오고 주어와 동사가 나오는 이 두 문장을 우리는 뭐로 연결해야 됩니다? that절이라는 접속사로 연결할 수 있겠죠. 그걸 우리가 이때까지 배웠던 표현을 무슨 표현을 썼다? So that 구문이라는 말로 썼습니다. 이게 so that 구문이랍니다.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문장이 됐죠. So that 구문, 여기서의 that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접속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위에서 선생님이 얘기했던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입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A번에서 바로 고를 수 있는 문, 어, 이유는 so가 부사가 되기 때문에 얘가 gradually는 점차적으로 라는 뜻이에요. 단어 뜻 알고 있어야 되겠죠? 점차적으로, 너무 점진적으로 증가해서 that절합니다. 그것은 아마도 go undetected, 발견 안 된 상태가 될지도 모릅니다. 라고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일 번에서 꼭 또 알고 있어야 되는 문장은 go 다음에 형용사를 쓰면 go가 가다라는 뜻이 아니라 어떠어떠한 상태가 되다라는 뜻으로 바뀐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럴 때 go는 불완전 자동사가 됩니다. 여기까지 필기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지우고 선생님이 문법 할 때는 모든 이 문장에 해당되는 부분을 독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그것은 증가한다. 너무 점차, 점진적으로 천천히 증가한다. 그리하여 그것은 아마도 발견되지 않는 상태가 될지도 모른다. detect가 발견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undetected에서 발견되지 않은 상태가 될지도 모릅니다. 어느 때까지? 그것이 도달할 때까지. 어디에 도, 도달하? 하나의 발전된 stage 하면 단계가 되겠죠. 하나의 발전된 단계에 도달할 때까지는 그게 발견이 안 된 상태가 될지도 몰라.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어떠한 게 상태가, 여기서는 hearing loss라는 게 나와서 hearing loss 하면 청각 손실이 됩니다. 어, 귀가 안 들려. 나이 먹으면서 그런, 그런 말, 네, 저도 막, 어, 귀가 잘 안 들려. 뭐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청각 손실이 너무 천천히, 이게 너무 빨리 난다. 천천히 손실이 돼. 그러니까 이게 청각이 손실이 되는지 아닌지를 우리는 몰라. 어느 때까지. 그게 여기서는 advanced stage니까 발전된 게 좋은 뜻이 아니네요. 청각의 손실이 눈에 띌 때까지는 청각 손실이 눈에 잘 안 보이게 될지도 모릅니다. 라고 해석이 된다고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B번 문제, 아, B번 문제 우리 한번 다시 또 문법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해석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은 아마도 이끌런지도 몰라. 어느 쪽으로? 하나의 감소된 능력 쪽으로 이끌지도 모릅니다. 즉, 이것은 하나의 감소된 능력을 초래할지도 모릅니다. 뭐 할 수 있는? pick up 하면 줍다라는 뜻이지, high pitched 하면 이게 높은 음, 고음, 아, 이렇게 고음, high pitched 된 소리를 알아낼 수 있는, 알아낼 수 있는 능력, 감소된 능력을 야기할지도 몰라. 여기까지 됐죠? 뭐와 같은?
새의 예, 노래 부르는 거나 혹은 전화기의 울림과 같은, 그쵸? 높은 음을 어, 발견할 수, 즉 이렇게 들을 수 있는 능력, 감소된 능력을 야기할지도 모르게 됩니다. 라는 뜻에서 못 들어, 음, high pitched 된 소리는 에, 우리가 이제 못 듣게 되는 거예요. 네, 이런 표현을 쓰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B번에서 문법적으로 알아봐야 될 구문은요. 앞에 명사가 나오면, 됐죠? 여기 lead가 동사죠. 그럴 때는 반드시 뒤에 이렇게 to부정사가 뒤에서 수식해주는 구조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이걸 우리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형용사적 용법. 됐죠? 그러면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 시험 문제에 제일 많이 나오는 부분이 뭡니까? 나는 명사가 나왔는데 동사가 동사가 to부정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구조를 우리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선생님 예를 들어줄 테니까 예를 한번 보세요. 나는 앉을 의자가 필요하다. 이런 문장을 영어로 써보면 뭐 쉽게 나와요. 예, 나는 I 무조건 주어 동사 나와야 되겠죠. 필요하다. need 뭐가 필요해? 의자가 필요하죠. A chair. 무슨 의자? <clears throat> 이게 앉다는 뜻이잖아. 앉을, 을, 을. 네, 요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앉을 의자가 필요하다. 그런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반드시 선생님 뭐, 뭐 해보라 그랬어요? 앞에 꾸며주는 명사를 뒷문장으로 빼보세요. 그러면 의자를 앉다가 아니라 의자 위에 앉아야 되겠죠. 그래서 sit on 이라는 이렇게 전치사를 쓰게 됩니다. 뒤에. 뒤로 빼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랑 이제 시험 문제에 제일 많이 나오는 표현이 또 뭐 이런 표현이 됐죠. 나는, 어, 나는, 나는 발견했다. 네, 뭐, something, 어떤 것을 발견했는데, 만들 어떤 것, 만들, to make가 되겠죠. 여기서는 뒤에 전치사 써요, 안 써요? 안 써요. 왜냐면 something을 뒤로 빼면 어떤 것을 만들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전치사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전치사 필요 있는 거와 필요 없는 거를 구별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넘어갈게요. 아, 요거 잘 보세요. 어려운 거 아니었는데. 주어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은 뭘 가진 사람들이야? 이 문제를 가진 사람들이지. 그러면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잖아요. 얘가 부사구로 빠지잖아요.
그럼 이 문제를 가진 사람들은 특별한 문제점을 가진다. 아니, 그러면 have로 가야죠. people이 주어기 때문에 have로 가야죠. 언제? There are. 내가 there is, there are 어떻게 해석된다? 뭐뭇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Competing noise 하면요. compete가 원래는 뜻 씁니다. Com, I'm sorry. compete 하면 경쟁하다라는 뜻이에요. 예, 경쟁하는 소음이 뭐가 돼요? 경쟁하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경쟁하듯이 소음이 나오는 거야.